뭔 소리 하는 거야 내가 지금. 장마철 대비 옆에 사람들한테 민폐야. 끝! 아, 요거 신박한 제품인데요. 반갑습니다. 아재코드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장마철 대비, 아, 집중호우 대비 아이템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이 아이템 같은 경우는 이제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죠. 그 와디즈에서 제가 삼 개월 전에 소액으로 아, 투자를 해가지고 펀딩을 해서 아, 먼저 받아본 제품인데요. 엄브렐라, 이제 우산이죠. 우산. 우산인데 기존의 우산이 아니라 뭔가 업그레이드된 우산이다. 그래서 이 브랜드가 굉장히 이름이 재밌습니다. 업브렐라입니다. 업브렐라. umbrella와 업그레이드가 이렇게 합쳐진 업브렐라인데, 기존의 그 우산을 사용하시는, 물론 이제 뭐 우산 한두 개씩은 다 있으실 텐데 어떤 점들이 가장 불편하셨나요? 우산을 쓰시면서 어떠셨어요, 우리 감독님은?
바람 많이 불면 뒤집어지고.
뒤집어지고, 그렇죠. 뒤집어, 아, 주로 약간 그 약간 옛날 분이라 아 이렇게 약간 뒤집어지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뭐 많은 분들이 그렇겠지만 그 우산을 접을 때 많이들 불편함을 느끼신다고 하네요. 왜냐하면 이제 물기 있는 우산을 갖다가 이렇게 손으로 만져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접어야 되니까 접을 때 항상 항상 그 손을 갖다 썼어야만 했는데, 자, 그런 불편함을 해소했다는 우산이라고 합니다. 일단 한번 직접 제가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우산이니까 업브렐라 우산. 자, 요게 이제 따끈따끈하게 저희 집에 이제 배송된 상태로 어디 보자. 그레이 컬러네요. 그레이 컬러. 으쌰. 컬러는 그 한 가지 컬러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냥 그레이 컬러 하나. 이게 좋아요. 아, 이게 뭐 컬러 여러 개 있으면 그 선택장에 있는 사람들은 이게 어떤 컬러를 골라야 될지 그 많이들 망설이고 또 고민하고. 아, 이거 희한하게 저게 있네요. 우산 걸이인데 요렇게 우산을 메고 다닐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조금 더 살펴보면은 음, 별거 없는데? 일단은 그 손잡이 부분이 그 무광 플라스틱 재질이라서 그 그립감이 괜찮습니다. 사이즈가 그렇게 클 줄 알았더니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크진 않고, 가장 특이한 부분이 여기 바로 이제 실리콘 밴드 처리되어 있는 요 부분인데, 이렇게 돌리면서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아, 여기 자석이 돼 있네. 자석이 자석이 돼서 이 고리가 그 빠져나가거나 도망갈 염려 없을 것 같고요. 그냥 평범한 우산입니다. 우산, 자동 우산. 자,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한번 켜보겠습니다. 오, 야, 잘 켜지네요. 문제는 이제 여기서 이게 물이 비가 와가지고 막 젖었을 거잖아요, 이게 우산이. 그러면은 이 우산을 딱 접을 때 이게 후척후척 떨어져요. 막 물 튀고 막 이러면은 요걸 갖다 딱 잡고서, 자, 이렇게 돌려가면서 우산을 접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접죠. 딱 접으면은 간편하게 끝. 자, 손을 쓰지 않고 그 손에 물이 묻을 염려 없이 그냥 우산을 딱 접고 또 피고. 보통 이 우산 할 때 우리 감독님도 그렇지만 여기, 여기 이제 항상 고리가 있잖아요. 여기 이 부분에 고리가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이거 자꾸 이렇게 손을 막, 네, 손으로 말고 막, 으, 으, 손에 막 묻어. 여기 똑딱이로 똑. 여기 손에 항상 묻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게, 이게 그 지하철 타고 갈 때 이렇게 가죠. 여기 다 묻어. 묻고 이거 어떻게 돼? 옆에다 놓으면 옆에 사람들한테 민폐야. 이거 어떻게 나? 여기다 이렇게 놔야 돼. 막 물 뚝뚝 떨어지고. 그럴 때 이 친구는 여기 요 실리콘 고리로 해서 끝! 자, 이렇게 되면은 뭐 손에 그 물 한 방울 묻히지 않고 우산을 접고 또 우산을 펴고, 아, 요거 신박한 제품인데요. 어, 이제 비가 막 오기 시작한다. 비가 온다. 어, 그럼 잽싸게 꺼내서, 아, 이렇게 끄면 안 되지. 영화 킹덤처럼 스윙! 손잡이가 그 매트한 재질의 무광 재질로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고급감을 줍니다. 일단 그 잡았을 때 그 감촉도 괜찮고요. 오! 야, 잘 펴집니다. 굉장히 타이트하게 촘촘하게 잘 돼 있어요. 홍질이 돼 있어가지고 아, 충분히 텐션도 좀 있습니다. 어, 뭔가 이 만듦새가 짱짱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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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요 마그네틱이 달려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요 실리콘이 아마 분실된 염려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펼치면은 요 끝에 걸이 딱 걸리거든요. 여기 보시면 잊어버리거나 도망갈 염려는 없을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안 떨어지죠. 아, 무엇보다 이 크라우드 펀딩을 해서 기업도 살리고 소비자도 만족하는 아, 그런 좋은 아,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쪽 그 메이커 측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산만 한 삼 년 넘게 그 연구 개발을 했다고 하니까 얼마나 많은 시행착오를 했겠어요. 이게 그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가 그 좋은 점이 아무래도 이런 우산이라든가 기타 다른 제품들을 갖다가 개발할 때 이게 이제 우산이 오십 개가 팔릴지 백 개가 팔릴지 아니면 천 개가 팔릴지 아니면 대박이 날지 이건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아, 뭔가 아이디어 제품을 만들어낼 때 이게 공장 섭외해서 금형 파고 이게 잘 팔린다라는 전제를 깔고 가면은 투자를 하지, 하겠지만 시장에 나와서 어떤 반응을 보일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뚜껑을 이제 열어봐야 되잖아요. 몇 천만 원에서 이 몇 억까지 투자를 해가지고 제품을 개발하고 만들어서 소비자분들에게 이렇게 알리기까지 사실 만만치 않다라는 거죠. 그럴 때 바로 이 크라우드 펀딩입니다. 크라우드 펀딩. 미리 선주문을 받는 거죠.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를 통해서 이런 제품을 갖다가 만들어냈을 때 과연 여러분들이 사시겠습니까? 라고 먼저 소비자의 의향을 물어보게 되죠. 펀딩을 갖다가 최소 뭐 이백 개, 오백 개, 뭐 천 개라고 목표 수량이 정해져서 그 목표 수량에 도달하게 되면은 그때 비로소 제품을 만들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제조하시는 분들도 부담이 좀 덜 수가 있죠. 크라우드 펀딩 같은 경우는 잘만 활용하게 되면은 소비자분들도 좋고 좋은 제품을 먼저 받을 수 있으니까, 또 제품을 개발하거나 판매하거나 마케팅하시는 이런 이제 제조 회사에서도 제품을 대량 생산하기 전에 테스트로 그 평가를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소비자분들과 또 생산자분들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음, 계기가 됐으면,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런 제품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봤습니다. 자, 아재코드는 항상 이렇게 새롭고 재밌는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발빠르게 소개시켜 드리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